할렐루야. 12월 15일 화요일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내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을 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린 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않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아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그 은혜 안에 거하면서 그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충분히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들이 있잖아요. 거듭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버리라는 거지요. 이 버리라고 하는 말은 아포세미라고 하는 말을 쓰지요. 근데 이 버리라고 하는 말은 몸에서 완전히 분리되어서 버리라는 얘기입니다. 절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분리되어 완전히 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뭐로부터요? 한번 읽지요. 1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악독, 악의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큰 해를 미치는 이 독과 같은 것들 말이죠. 또한 기만이 있습니다. 목적 달성을 위한 야비한 속임수, 그것을 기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선, 진실을 내팽개친 습관적인 위선들이요. 타인이 잘 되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시기, 온갖 종류의 막말과 비난과 공격, 이런 것들을 다 버리라는 겁니다. 아, 이게 요즘 들어서 인터넷상에서 막말, 그러니까 인터넷 매체의 댓글 공방을 들여다보고 지적하는 말씀과 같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생활 여건이 열악해지고 경제적인 사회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면 악에 바칩니다. 그러면 사사건건이 불평불만이 생기고요. 상대에 대해서 요구를 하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 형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라도 사랑과 진실과 또한 겸손함과 감사와 온유로 따라가야 될 것이지요. 빈정대고 비웃는 행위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 벗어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갓난 아이들이 젖을 먹습니다. 사모한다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사모한다라고 하는 말은요, 강렬히 추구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주 강렬하게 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젖 먹는 걸 보셨습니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을 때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겁니다. 젖을 사모하는 거예요. 보세요. 어린아이들은 어머니의 젖을 먹어야 성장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아이들이 어머니의 산도에 나오면서 그 산도에서 면역력을 먹고 나온다고 그렇게 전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초유로부터 시작해서 6개월 정도의 모유는 엄청난 몸을 자라게 하고 면역력도 생기고 이런 아주 귀한 젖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어머니의 젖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게 됩니다. 우리는 거듭난 영적인 신생아들이란 말이죠. 영적인 신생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됩니다. 신령한 젖은 뭘까요? 여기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젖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또한 우리의 영적인 삶이 성장하기 위해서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어떻게 먹습니까? 정기적으로 먹습니까? 요즘 우리는 2020 바이블 쓰자, 읽고 눈으로 읽고 그 행복을 쓰자, 뭐 이렇게 표를 붙이고 우리가 함께 성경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정기적으로 쓰고 있습니까? 하루에 한 장을 쓰고 계십니까? 두 장을 쓰고 계십니까? 어떤 분들은 벌써 많이 썼더라고요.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다고 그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기적으로 듣고 읽고 연구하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쓰고, 그래서 신령한 젖을 많이 사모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영적인 성숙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을 보시면요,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들입니다. 예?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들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 안에서 살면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누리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 그런 말 있잖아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 은혜, 여러분 받아본 사람이 사모하고 또한 받아본 사람이 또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은 그래서 더욱 더 은혜가 커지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더 적어지는 거예요. 적은 것에 충성하면 많은 것을, 큰 것을 주시는 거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적은 것을 성취하고 나면 그 성취 이 쾌감, 그 성취의 기쁨에 따라서 더 큰 것을 바라보고 성취해 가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여러분, 더욱 큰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 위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4절을 보시겠습니다. 4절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이렇게 말씀하지요. 예수님을 세 가지로 부릅니다. 첫째는 사람들에게는 버리심 바 된 분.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분. 세 번째, 산돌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예수께 모욕했습니다. 침뱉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죽이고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집에 모퉁이 돌이 되었다고요. 여러분, 교회의 모퉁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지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는 거지요. 규모도 나가서 그 돌에 의해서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참된 공동체는 예수님이 기초석이 되는, 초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환상이나 어떤 예언이나 어떤 신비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 말고요. 예수만이 여러분의 인생의 기초석이 되어 예수만이 우리의 삶의 터가 되는, 바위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 보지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성도는 예수님 때문에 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산돌인 것처럼 우리도 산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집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집, 신령한 집은 성령이 거하는 집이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집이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금으로 지어진 집이 아니라 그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느냐, 하나님의 영이 다스리시느냐에 따라서 그 집이 하나님의 집이냐 세상 사람의 집이냐가 결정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서에서 바울은 너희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하나님의 집인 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예수 그리스도가 산돌 되십니다. 그 터 위에 아름답고 거룩한 집을 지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 영적으로 주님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 속에 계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한 아름다운 집, 성전, 하나님의 집이 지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산돌로 세워진 신령한 집입니다. 그리고 또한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여러분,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의존해서 행하는 모든 일이 신령한 제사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예배 드리는 것도 신령한 일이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신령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서 행하는 모든 선한 일이 신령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며 행하는 선행이 신령한 일인 줄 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행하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앞에서 하는 일입니다. 신령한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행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정성을 다하겠습니까? 얼마나 흠없고 점없이 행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것 같이 모든 일을, 먹고 마시는 일을부터 시작해서 만나고 교제하는 일도, 대화하는 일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것 같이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라니 이는 그들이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와 불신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는 지금 봐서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어쩌면 믿지 않는 사람이 더 아름답게 보일 수도 있고 힘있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완연하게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안에서 택하신 보배로운 산돌같이 예수님을 알게 되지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딪힌 바위요 돌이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부딪혀서 깨어지고 넘어진다는 거죠. 상처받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택함 받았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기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위에 인생을 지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상처가 되는 거죠. 그게 인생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패망하는 심판의 초석이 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가 그 위에 아름다운 집을 짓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인생을 잘 설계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성도의 정체성은 뭘까요? 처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택하신 족속이다. 택하신 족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이사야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바로 교회를 하나님이 선택하셨다고 말씀하지요. 이처럼 이스라엘 택한 족속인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족속이 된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 왕이신 하나님과 세상을 중재하는 사람, 이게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의 자녀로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거룩한 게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또한 성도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나라 됐던 것처럼 우리는 새로운 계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위한 피로 맺은 언약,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 모두가 거룩한 나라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소유권 아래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다 주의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내 것은 내가 책임집니다. 내 것에 대한 애틋함이 있습니다. 내 것에 대한 기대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이렇게 놀랍고 큰 직위를 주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뭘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을 때는 어디 있어요? 어둠에 처했습니다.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 상태도 말하고 우리의 생각 세계도 우리의 정신 세계도 말합니다. 우리의 현실 세계도 말합니다. 어둠에서요. 그렇다면 기이한 빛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입니다. 은혜의 빛입니다. 구원의 빛입니다. 여기에 생명의 빛입니다. 이 기이한 빛, 어둠에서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신 하신 이에 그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여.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이 불행에서 행복으로, 좌절에서 소망으로 인도하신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선전하기 위해서다, 선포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둠에서 빛으로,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신비한 기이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한 사람들이 버릴 것을 버리고 취할 것을 취하며 신령한 젖을 사모하고 우리의 본분인 거룩한 산제사 드릴 수 있는 제사장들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십니다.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지요. 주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버려야 될 것을 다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정체성을 하나님이 주신 이 특권을 잘 아름답게 세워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